할렐루야! 오늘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지난 영상들은 혹시 우려되는 저작권 문제로 인해 모두 비공개로 전환되었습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오늘도 말씀을 전합니다. 말씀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신명기 이십일 장 십 절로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네가 나가서 적군과 싸울 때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손에 넘기심으로 네가 그들을 사로잡은 후에 네가 만일 그 포로 중에 아름다운 여자를 보고 그에게 연연하여 아내를 삼고자 하거든 그를 네 집으로 데려갈 것이요 그는 그 머리를 밀고 손톱을 베고 또 포로의 의복을 벗고 네 집에 살며 그 부모를 위하여 한 달 동안 애곡한 후에 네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의 남편이 되고 그는 네 아내가 될 것이요 그 후에 네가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거든 그의 마음대로 가게 하고 결코 돈을 받고 팔지 말지라. 네가 그를 욕보였은즉 종으로 여기지 말지니라. 아멘. 천구백팔십팔 년 영등포 교도소에서 공주교도소로 이송되던 스물다섯 명의 범죄자 중 열두 명이 탈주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 지강헌이라는 사람은 유전무죄, 무전유죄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돈이 있으면 죄가 사라지고 돈이 없으면 없던 죄도 생겨난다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오백육십만 원을 절도한 그는 십칠 년을 살았는데 칠십이억을 횡령한 전두환의 동생 전경환은 겨우 칠 년을 선고받은 후 삼 년 만에 풀려났기 때문입니다. 절도한 그가 잘못한 것은 맞지만 단순 절도에 십칠 년을 억울하게 산 그의 인권은 전혀 보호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벌어진 일입니다. 세상은 이렇게 돈을 가진 자는 대우해주고 돈이 없는 자는 철저히 무시하는 방식으로 돌아갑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당연하고 어쩔 수 없는 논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반대의 논리를 말씀하십니다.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 포로 중에 아름다운 여자가 있더라도 절대 겁탈하거나 함부로 데려다가 첩으로 삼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녀가 죽은 부모를 위해 한 달 동안 애곡할 수 있도록 배려해주고 첩이 아닌 아내로 삼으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만약 그녀가 싫어져도 절대 노예처럼 돈을 받고 팔지 말고 자유인이 되도록 해주라 말씀하십니다. 힘없는 적군의 포로조차도 보호해주고 배려해주라는 것입니다. 또 이십이 절 이하에는 죄를 범해 죽은 자도 배려해주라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죽을 죄를 지어 나무 위에 매달아 처형하더라도 그 시체를 밤새 두지 말고 빨리 장사 지내주라는 겁니다. 비록 처형된 죄인이라 하더라도 그 존엄을 지켜주기 위함이며 죄인의 가족들이 당하는 고통을 덜어주기 위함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힘없고 연약하고 소외된 이들조차 품어주라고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명령하십니다.
이 사회는 돈이 있는 자를 대우하고 배운 자, 유명한 자를 높여주지만 우리는 힘없고 연약한 자도 동일하게 품어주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세상의 논리와 다르게 주님의 방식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을 차별하여 대해서는 안 됩니다. 야고보서 당시에도 차별이 있었습니다. 회당에서 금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자에게는 높은 자리를 내어주고 남루한 옷을 입은 가난한 자에게는 거기 서 있든지 내 발등상에 앉으라고 말하며 무시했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하게 명령합니다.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주님에 대한 믿음을 가진 자라면 그 명령을 지켜 사람을 차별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차별하지 않는 것이 경건이요 믿음입니다. 힘없는 적국의 포로조차도 죄를 지어 죽임당한 사람과 그 가족조차도 함부로 대하지 않고 품어줄 수 있는 마음이 바로 경건이요 주님에 대한 믿음인 것입니다. 오늘도 이 믿음으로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힘없고 연약한 이들조차 차별하지 말고 품어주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 우리가 이 명령을 지켜갈 수 있는 믿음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세상이 말하는 자본주의의 이치를 따르지 않고 주님이 명령하시는 말씀을 따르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봄꽃이 피어나는 계절입니다. 봄의 꽃들처럼 아름답게 새롭게 피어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시고 오늘도 지혜와 명철을 더하여 주옵소서. 지켜주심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